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디어텍입니다. 오늘은 저희 스튜디오에 최초로 초특급 게스트분을 모셔봤어요. 모든 국민이 알고 있어야 하는 그 세 글자 국민콜 일일공입니다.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국민정신건강도우미 국민콜 일일공입니다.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해주세요.
국민이 전국 어디서나 국민콜 일일공만 기억하고 있으면 정부 관련 모든 민원 상담 안내를 도와드리는 정부 민원 안내 콜센터입니다.
우와, 정말 모든 민원 상담을 다 도와주시는 건가요?
네, 이천십육 년부터 긴급신고는 일일이, 일일구로, 민원 상담은 일일공 번으로 통합 운영되고 있습니다.
근무 시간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하고 문자나 채팅은 물론 수화 상담까지 가능합니다.
정말 다양한 상황 속에서도 상담이 잘 진행될 수 있겠네요. 근데 이렇게만 들으면 정부 관련 민원 상담이라는 게 아직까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떤 상담을 하시는지 궁금해요.
저희 국민콜 일일공 홈페이지 상담 중에 기억에 남는 몇 가지 사연을 알려드릴게요. 노인연금으로 하루하루를 힘겹게 생활하시는 분께서 집 주변 건축 공사로 수도관이 파열되어 수도요금 과다 청구로 통장에 남아있는 잔액이 모두 출금되어 생활이 불가해 연락을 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이처럼 세금 관련 상담도 가능한데요. 요즘 상담 전화는 에이아르에스 방식이 많고 절차가 복잡해서 고령인 분들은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저희는 상담사 직접 응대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계신 고령자, 노약자 분들께서 꼭 국민콜 일일공으로 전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길 가다 정말 많이 볼 수 있는 무단 주정차 단속 부분, 보통은 일일이나 일일구를 생각하시는데 저희 국민콜 일일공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 동물 학대, 로드킬 등 동물 보호 관련 문의 신고도 가능하답니다. 추가로 사업이나 창업을 시작하려는 많은 분들이 복잡한 절차나 법령 등에 대해 문의 주셔도 상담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외국인 배우자의 전입신고, 독거노인 중증장애인 응급안전알림 서비스, 임금 체불과 협박, 가로등 고장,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 등 다양한 민원 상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생활 속에서 불편함을 겪는 모든 민원 문제는 정부 단일 대표번호 일일공으로 상담할 수 있어서 국민의 정부 민원 접근 편의성 및 상담 만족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국민이 각 부처 전화번호를 일일이 기억하지 않고 일일공 번을 통해서 모든 상담 안내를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진짜 효율적인 것 같아요.
정말 모든 국민이 알아야 하는데 일일이, 일일구만큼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국민콜 일일공 꼭 기억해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역대급 게스트, 모든 국민이 알아야 하는 국민콜 일일공과 함께 진행해봤는데요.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마지막으로 국민콜 일일공님이 시청자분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네, 미디어텍 K-뷰티가 뷰티 전문 채널이라 뭐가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화장품을 선물로 드리려 해요. 오늘 국민콜 일일공 영상을 보시고 느낀 점과 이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두 분을 추첨해서 소그냅 에센스 이 종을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모든 민원 상담 tell me, tell me, 테트레텔 tell me.
모든 민원 상담 tell me, tell me, 테트레트레 tell me.
안녕!